우리가 한 열서너 시간 전에 오늘 아침에 이렇게 예배를, 주일 예배를 드리고 또 다시 이렇게 저녁 시간에 지금 열한 시 이십오 분쯤 됐는데 어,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까부터 우리가 열 시 반부터 예배를 드리기 시작해서 지금 이제 한 시간 정도 지났고 기도를 오늘은 많이 했죠. 어, 작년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날은 토요일 날이었어요. 그래서 토요일 날 열한 시 반, 열 시에 우리가 모여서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고 잠을 조금 자고 다시 아침에 일어나서 어, 주일 아침 예배를 또 드렸어요. 그런데 올해는 이천이십삼 년은 십이월 삼십일일 날이 주일이어서 우리가 아까 오전에 주일 예배 드리고 또 낮에는 좀 쉬었다가 이렇게 저녁 시간에 다시 모여서 어, 송구영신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한 삼십 분 지나면 새해가 되겠죠. 어, 해마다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고 나면 이제 일월 일일이 되잖아요. 그러면 새해다 하고 기쁜 마음으로 시작을 하면 일월, 이월, 삼월이 그냥 순식간에 지나가고 오 하고 지나다 보면 다시 아, 또 송구영신 예배네 하고 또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고 떡국을 먹고 이렇게 반복을 하는 걸 우리가 경험을 하면서 참 시간이 빠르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송구영신 예배가 될 때 우리가 자주 읽는 본문이 있는데 오늘 읽은 본문이죠. 신명기 십일 장 십 절로 십이 절 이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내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의 됨과 같이 하였거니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봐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애굽 땅은 지난해를 의미하고 새로 들어갈 가나안 땅은 새해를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애굽 땅이 이렇고 새로운 가나안 땅은 이렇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의 삶은 너무너무 비참했어요. 농사를 노예 생활을 하면서 농사를 짓는데 농사를 지을 때는 물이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그 시절에 애굽에서 물을 공급하는 방법은 우리나라의 옛날에 물레방아처럼 이렇게 발로 이렇게 밟으면 이렇게 뱅글뱅글 돌면서 그 나무 판자에 물이 조금씩 딸려 올라가서 물을 이렇게 어, 날라서 그 물을 공급하는 그런 방법으로 물을 어, 이렇게 공급을 하니까 얼마나 그게 비효율적이에요. 여러분, 그 조그만 나무 판이 이렇게 물을 얼마나 <laughs> 얼마나 이렇게 올리겠어요. 힘들게 땡볕에서 하루 종일 발을 물레방아를 돌려봐야 물 뭐 몇십 리터?
잘해야 몇십 리터 이렇게, 아니면 뭐 그보다 조금 더 될까? 그 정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수고를 많이 하는 데 비해서 이렇게 얻는 수익은 없는 그러한, 그러한 삶을 사는 거다. 마치 코끼리 입에다가 비스켓 하나 던져주는 것과 같은 그러한 삶이었죠. 그러니까 인간이 노력으로 사는 인생이 그래요. 그냥 뼈 빠지게 새벽부터 밤까지 노력을 해도 별로 얻는 게 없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아침 일찍에 출근해서 저녁 늦게까지 퇴근하는, 아까 우리가 예배, 예배드리러 올 때도 보면 청소하는 분들 막, 청소업체 분들 막, 어, 청소하는 거 봤잖아요. 이 수천 평 되는 빌딩이라, 어, 이 수천 평 되는 빌딩에 우리만 지금 예배드리고 있지만 다 텅 비어 있는 이 시간에 저 청소하는 분들, 업체 분들은 와가지고 청소를 하는 거예요. 남이 다 자는 사무실 다 퇴근한 시간에 다 복도 화장실 청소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저렇게 밤낮 청소를 해도 저분들이 그렇게 많은 돈을 벌지 못해요. 그냥 최저임금보다 조금 더 버는 정도죠. 그래서 사람이 노력해서 사는 인생이 그래요. 노력해서 사는 인생은 노력하는 것만큼 이렇게 수익을 잘 이렇게 얻는 사람이 많지가 않고 또 그보다 못하게 사는 분들이 너무나 많고 그래요. 그런데 애굽 땅의 삶이 바로 그랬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새로 들여보내시는 가나안 땅에서는 너희가 더 이상 그렇게 살지 않는다. 이제는 너희에게 새로운 인생이 펼쳐지는데 그것은 노력으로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사는 인생이 될 것이다 하고 이렇게 성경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은 여러분이나 저나 노력으로 사는 인생이었다면 새로 맞이하는 이천이십사 년은 한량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서 은혜로 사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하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먹구름과 모든 장애물들을 다 제거시켜 주셔서 하늘에 한량없는 은혜가 그냥 폭포수처럼 쏟아져 가지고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는 복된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연초부터 비기닝부터 마지막까지 은혜를 주신다. 다시 말해서 일월 일일 날 영 시부터 십이월 삼십일일 날 열두 시까지 은혜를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렇게 연초부터 연말까지 어떤 은혜를 주시나 오늘 성경을 보면 비를 주신다 말하고 있어요. 비를 주신다.
아멘.
요, 여기 온풍기를 좀 제일 한, 한 칸만 해주세요. 그래서 비를 주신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물레방아를 열심히 돌려봐야 물 얼마 못 올리는 것처럼 우리가 사람이 노력해서 물 뭐 이렇게 양동이로 푸는 거는 한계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손과 발로 하지 않고 조금 머리를 써서 기계로 하면은 훨씬 효과가 커요. 우리가 동백에 건물을 지을 때 어 이렇게 골조공사가 마친 상태에서 어느 겨울에 제가 아침에 가봤더니 예배당 지하, 우리 예배당 지하가 얼마나 커요. 층고가 육 미터나 되고, 그런데 그 예배당에 물이 꽉 차 있는 거예요. 뭐 한 수심으로 하면 사, 오 미터 이상 찰랑찰랑찰랑. 밤사이에 수도관이 동파돼가지고 물이 그냥 밤사이에 쏟아져가지고 그냥 예배당 그 큰 공간이 꽉 물이 차 있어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라서 아, 엄청난 수영장이 생긴 거예요, 밤사이에. 그래서 그날 아침에 한일 수중펌프, 펌프 제일 유명한 한일 수중펌프를 이제 거기다 설치해가지고 펌핑을 했는데 제가 또 놀랐어. 왜 놀랐냐면은 아까는 그 예배당에 물이 꽉 차서 놀랐고, 이번에는 그 일마력짜리인가 뭐 이마력짜리인가 펌프를 하나 설치하고 물을 뽑는데 어마어마어마한 속도로 물이 빠지는 거예요. 막 그 펌프 성능이 얼마나 좋은지를 제가 그때 깨달았어요. 이야, 양수기가 이렇게 힘이 있구나. 제가 아주 그냥 그때 깜짝 놀랐어요. 펌프 성능이. 그래서 사람이 아무리 그걸 만약에 그걸 퍼서 이렇게 밖으로 물을 뽑으려고 했다면 몇 날 며칠 걸렸을 것인데, 아, 이게 펌프를 동원해서 물을 뽑으니까 반나절에 싹 물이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야, 기계의 이 효율이 이렇게 좋구나 그걸 생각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양수기가 펌프가 성능이 좋아도 온 세상이 가뭄이 돼가지고 다 메말라 있는 그 땅을 적실 수는 없어요. 양수기 펌핑해서 그 물이 닿는 일부분만 적실 수 있지 다른 데는 아무런 영향을 미칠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늘에서 비가 내리면, 하늘에서 비가 내려버리면 온 가뭄 묻은 땅이 순식간에 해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엘리야 시대 때 이스라엘 땅에 삼 년 육 개월이나 메말라가지고 가뭄이 들었었는데 온 대지가 거북이 등처럼 터져 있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니까 비가 내려가지고 순식간에 그 가뭄이 해가 되었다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로 십팔 절 읽어보겠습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아멘. 그래서 삼 년 육 개월 동안 가뭄 들었던 대지가 하늘에서 비가 내리니까 순식간에 해가 내렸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은혜의 힘이 얼마나 큰가. 우리 노력의 파워, 기계의 파워랑은 비교가 갈 수 없는 어마어마어마한 파워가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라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즘 경기 침체가 되다 보니까 뭐 태영도 부도나고 어디도 부도나고 요즘 날마다 듣는 뉴스가 뭐 안 좋은 소식들이 계속 들리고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뭐 천대 기업 중에 육십 퍼센트가 좀비 기업이라고 하고 많은 안 좋은 소식이 들리고 부도도 많이 나고 회생 법원 뭐 법원 법정 관리 뭐, 뭐 별별 뉴스들이 나오고 있는 시대고 가게나 개인들 중에도 어려운 분들이 참 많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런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면서 이 어려운 시대를 극복하기 위해서 내가 노력도 해야 되겠지만 내 노력만으로는 한계가 있어요. 할 수 있는 한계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에게는 그 한계를 초월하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절실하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과 저에게 하나님께서 한량없는 은혜를 부어주셔가지고 하늘의 비를 내려주셔가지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축복을 오늘 이 이천이십사 년 영 시 첫 시간부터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 날 마지막 열두 시까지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은혜의 단비를 내려주셔가지고 여러분과 제가 그 은혜의 단비를 받고 사는 축복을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이 연초부터 연말까지 어떤 은혜를 주시는가? 오늘 성경을 보면 돌봐주신다, 케어해 주신다, 케어를 해주신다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아멘.
엘리야 시대 때 시돈 땅 에, 에, 사르밧이라는 곳에 과부가 살고 있는데, 사르밧 과부가 살고 있었는데 이 사람이 너무너무 가난한 과부였어요. 그래서 자식과 아들과 사는데 식량이 다 떨어져서 이제는 밀가루통에 이만큼 한 움큼 밀가루하고 어, 콩기름, 우리 뭐, 어, 올리브 기름 같은 그 기름 이만큼 나와서, 그래서 마지막으로 그 떡 하나를 이렇게 뭐 떡이라기보다는 무슨 뭐, 어, 뭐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될까, 이렇게 뭐 부침개라고 해야 될까, 하여튼 뭐 그런 거 한, 하나 만들어서 먹고, 그리고 나서 이제, 어, 누워서 굶어 죽을 준비를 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과부를 불쌍히 여기셔서 엘리야 선지자를 보내시잖아요. 너는 시돈 땅 사르밧 과부에게 가라 말씀하셔서 엘리야가 그 과부의 집에 가가지고 과부에게 은혜를 베풀잖아요. 그래서 그 집이 기름통에 기름이 다하지 않고 밀가루통에 밀가루가 떨어지지 않도록 해주셔가지고 그 어려운 시절을 살아나도록 해주셨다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면, 돌봐주시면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과 제게도 하나님께서 사르밧 과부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서 돌봐주신 은혜를 베풀어 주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돌봐주신다고 성경은 계속 약속하고 있어요. 그래서 새가 새끼들을 돌보는 것처럼, 암탉이 병아리를 품고 돌보는 것처럼 하나님 우리를 돌보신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어요.
아멘.
제가 지난주에 집사람과 크레센도라는 영화를 봤어요. 그 영화가 참 좋은 영화라고 소문이 나서 집사람이 꼭 봐야 된다고 해서 봤는데, 그런데 막상 그 영화를 하는 영화관이 많지가 않더라고. 그래서 용인하고 수원하고 분당하고 다 뒤져봐도 그 영화를 하는 영화관이 많지 몇 개 안 되고, 그나마 그거 하루 종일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아침에 한 타임하고 아니면 저녁 때 한 타임 이렇게. 그래서 띄엄띄엄 해가지고 그 영화 시간 맞추기가 참 힘들었는데, 어쨌든 그래서 그 영화관을 찾아서 분당 오리역, 어, 분당 오리에 예, 영풍문고도 있고 한 그 씨지비 가서 영화를 봤어요. 갔더니 아이고 분당의 아주머니들이 많이 그 영화관에 그 영화를 보러 왔더라고요. 그 영화는 사실은 재밌는 영화는 아니에요. 다큐멘터리 영화야. 음악 다큐멘터리 영화. 그래서 어, 제가 예전에 갔던 그 포트워스라는 텍사스의 어, 서부국의 도시, 서부의 도시, 카우보이의 도시가 있는데, 그 도시에 어, 반 클리번이라는 그 유명한 피아니스트가 어, 유래가 돼가지고 국제 콩쿨, 피아노, 피아노 콩쿨 대회를 하는 그 어, 행사가 있어요. 그래서 사 년마다 열리는데 그 콩쿠르의 과정을 미리 이렇게 다 사람들이 쫓아다니면서 녹화를 했다가 만든 편집한 영화. 그러니까 그게 다큐멘터리예요. 그냥 실제, 실제 장, 실제 자, 장면들을 다 찍은 거야. 이렇게 카메라맨들이 쫓아다니면서 그걸 이제 영화를 만든 거예요. 거기에 보면 사 년마다 열리는 콩쿠르에 전 세계 오십여 개국에서 삼백팔십팔 명의 피아니스트가 신청을 해가지고 예선전을 치르고, 그 중에서 삼십 명이 뽑혀가지고 그 현장으로, 어, 반 클라인 그, 에, 대회가 열리는 현장으로 초대를, 초대를 받아서 와요. 그러면 그 삼십 명이 거기에서 이제 머물면서 미리 호스트가 정해져요. 호스트. 그래서 자원봉사, 그러니까 그 포트워스 지역의 아주 부잣집, 아주 유력한 사람들 중에서, 어, 자선, 자원봉사하는 분들이 신청을 받아서 그 전, 전 세계에서 온, 뭐 러시아에서도 오고 우크라이나에서도 오고 한국에서도 오고 뭐 라트비아에서도 오고 뭐 다, 뭐 다 와요. 전 세계에서 오면 그 사람들을 한 사람씩 호스트들이 어, 이렇게 케어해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의식주도 다 해주고 드라이브도 해주고 멋진 그냥 비싼 억대 피아노도 자기 집에 설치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그걸 밤낮으로 연주할 수 있도록 해주고, 하여튼 모든 걸 그 피아니스트가 그 대회에 참가하는 뭐 한 달여 기간 동안 하는 모든 걸 백 퍼센트 서포트 해주는 거야. 다 그냥 뭐 양말 빠는 것까지 다 챙겨주는 그런. 예, 그러니까 재력 있는 분들이 그 일을 하는데, 어, 미국이 크리스찬 문화가 발달한 나라가 그렇게 자원봉사하는 걸 또 잘하시거든요. 그래서 그 케어하는 분들이 다 있어요. 케어하는 가정, 호스트 패밀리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삼십 명이 뭐 예선전 통과한 삼십 명이 점점 추려지는 거야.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회전에 올라가면 또 탈락, 그 다음에 또 탈락, 또 탈락, 또 탈락, 또 탈락 해가지고 최종적으로는 여섯 명이 남는 거야. 결승전에. 그 여섯 명 중에서 금, 은, 동, 일, 삼 등, 대상 일, 삼 등이 정해지는 거고, 이제 그 일을 쭉 녹화를 하는데, 작년 대회 우리나라의 열여덟 살짜리 임윤찬이라는 아주 어린 소년 피아니스트가 엄청난 실력으로 우승을 하게 되죠. 그런데 그 영화에 보면 우승자가 발표해요. 심사위원장이 단에서 일 등 금상은 윤찬림 이렇게 발표를 하는 거예요. 윤찬림이 South Korea, Korea를 발표하는 거야. 그런데 그러니까 카메라가 쫙 거기 대기하는 피아니스트들을 비추는데 윤찬림, 윤, 임윤찬이가 앉아있고 그 옆에 호스트 패밀리의 백인 남자 그리고 여자가 앉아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심사위원장이 윤찬림 하니까 그 순간에 그 두 분이 막 눈물을 폭포수처럼 쏟는 거야. 그래서 제가 저는 임윤찬을 본 게 아니고 그 옆에 있던 그 호스트 어, 부부를 봤어요. 그분들이 그냥 눈물을 막 쏟는 거야. 자기들이 돌본 케어했던 그 코리아에서 온 열여덟 살짜리 소년이 그 어마어마한 대회에 일 등을 하는 그 영광을 차지하니까 자기들이 그 임윤찬을 위해서 돈 쓰고 시간 쓰고 수고했던 모든 거를 전혀 아까워하지 않고 감격해서 눈물을 흘리면서 제가 저도 감동을 받았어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인생의 호스트가 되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임윤찬을 호스트해 주신 그분들의 호스트하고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그분들은 뭐 한 달 남짓 호스트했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일평생 칠십 년, 팔십 년, 구십 년, 백 년을 호스트해 주시고 의식주를 책임져 주시고 모든 것을 다 책임져 주신 하나님의 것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이천이십사 년 영 시부터 일월 일일 영 시부터 십이월 삼십일 일 마지막 열두 시까지 여러분을 케어해 주시는 돌봐주신 하나님인 것을 믿고 그 은혜를 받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세 번째로 또 하나님은 우리에게 연초부터 연말까지 어떤 일을 주시는가? 살펴봐 주신다. Seek, 살펴봐 주신다. 우리가 대통령 같은 브이아이피들은 경호원들이 있잖아요. 가까이에 따라다니는 경호원부터 여러분 눈에는 안 보이지만 이 선, 삼 선, 사 선, 오 선 우리 눈에는 안 보이는 수백 명, 때로는 수천 명의 경호를 하는데, 그런데 그 사람들은 항상 사방을 막 어디서 무슨 위험이 발생하잖아요. 그러다가 뭐가 번쩍하면 순식간에 자기 몸을 날려서 자기가 보호하는 브이아이피를 이렇게 덮쳐가지고 보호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 마치 경호원들이 자기가 경호하는 브이아이피를 이렇게 쫙 이렇게 주의하시면서 잠시도 한눈 팔지 않고 보는 것처럼 돌봐주신 하나님인 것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돌 살펴보시다가 우리가 무슨 어려움에 빠지거나 낙심하거나 고난을 당하거나 고통을 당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은 결코 그 순간을 놓치지 않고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바라보시고 계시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신다고.
아멘.
내가 힘들고 괴로워할 때, 내가 눈물을 흘리고 슬퍼할 때 하나님은 가만히 계신 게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옆에서 우리가 슬퍼하고 괴로워하고 아파하는 걸 다 보시면서 눈물을 흘리시면서 위에서 중보하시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아브라함의 첩 하갈이가 사라에게 시달림을 당하다가 고통을 견디지 못하고 탈출을 해서 광야로 도망을 쳤잖아요. 그래서 광야길을 한없이 가다가 이제 목, 목말라서 이제 기갈해가지고 쓰러져 죽, 죽을 위기에 처했을 때 하나님은 그 하갈을 바라보고 계시다가 안 되겠다 생각해서 이제 나타나서 천사를 보내서 하갈을 이렇게 도우시잖아요. 그리고 나서 샘도 발견하게 해주셔서 하갈이가 그 샘을 브엘라 헤로이라고, 제가 신대원 시험 볼 때 시험 문제 나왔습니다. 그 샘 이름을 쓰라고 서술형 문제도 나왔었는데 어쨌든 그 샘 이름을 이렇게 해가지고 하갈을 다시 이렇게 일으켜 주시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눈동자같이 잘 살펴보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네.
우리 아들이, 막내 아들이 네 살 때인가 에버랜드에서 길을 잃었던 적이 있어요. 우리가 가족들이 그, 그 당시 무슨 꽃축제 기간이라 사람이 어, 인파가 어마어마하게 그냥 발 디딜 틈이 없이 밀려다니는 그렇게 사람이 많은 어, 그러한 어, 꽃 구경하는 시간에 이렇게 같이 다니다가 한순간에 애가 사라진 거야. 놓친 거야. 그래서 제가 그냥 깜짝 놀라가지고 우리 식구들이 사방에 터져서 우리 아들 노아를 찾으려고 노아야 노아야 하면서 찾아다녔는데 한 삼십 분을 찾아도 못 찾았어요. 그래서 낙심을 하고 있는 중에 제 휴대폰, 그 당시 공일일 폰, 공일일 삼팔삼 육삼일이 폰에 전화가 띠르릉 이렇게 울리는 거예요. 진동을 해놨어요. 소, 사람이 많으니까 소리가 안 들릴까봐 진동을 했는데 쥐고 있던 전화가 드르릉 드르릉 진동이 울려서 전화를 받았더니 어떤 아주머니가 모르는 번호인데 전화를 해가지고 자기가 어떤 아이를, 어린 아이를 이렇게 데리고 있는데 그 아이가 자기 아빠 전화번호라고 알려줘서 그래서 네 살짜리가 알려준 전화번호 전화했다고 해서 제가 아, 감사하다고 하면서 어디 계시냐고 그 위치를 파악해서 같이 가가지고 아이를 찾았던 적이 있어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날도 애들을 데리고 용인경찰서 가가지고 <laughs> 신문 등록하고 미아 그 있잖아요. 식별하는 그 프로그램 있잖아요. 그걸 등록했던 적이 있어요. 부모가 자식을 돌보고 자식을 살펴보지만 한순간에 놓치는 것이 인생이에요.
여러분, 해마다 수백 수천 명의 미아들이 발생하죠. 부모랑 같이 있다가 순식간에 놓치는 거예요. 마트에서, 영화관에서, 놀이공원에서, 백화점에서 같이 갔다가 그 아이를 잃어버리는 경우가 해마다 수천 건씩 발생하잖아요. 여러분, 부모가 아무리 자식을 살펴본다고 해도 순식간에 사라져요. 참 그게 신비로워. 어떻게 잃어버릴 수가 있나. 그런데 잃어버린 애들이 그렇게 많은 거야. 사람은 그렇게 돌본다고 돌보고 살펴본다고 살펴봐도 놓치지만 하나님 우리를 절대로 놓치지 않고 일 초도 놓치지 않고 바라보신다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하나님 우리를 살펴보고 계신다. 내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살펴보신다. 이걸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위기를 만나면 도와주시고 어려움을 당하면 즉각 출동하시고 천사를 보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펴보신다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영 시부터 십이월 삼십일일 열두 시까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살펴봐 주셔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그 눈길 속에 살아가시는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이 이제 시작이 되는데 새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영 시부터 십이월 삼십일일 날 열두 시까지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